오사장입니다. 오늘은 3번 시장에 3번 출구에 있는 순댓국집을 찾아갔는데요. 일단 가격이 미쳤습니다. 점심 2시까지 6,000원입니다. 자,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보글보글 순댓국이 나왔습니다. 예, 구성품도 이렇게 가지가지 다 나오고요. 자, 야, 고기 보세요. 와, 양이 이렇게 많습니다. 자, 국물을 한 입 먹었는데, 와, 이거 6,000원 가격 맞아 이거? 밥을 딱 넣고 깍두기 딱 올린 다음에 한 입을, 왔다, 살아있구만. 아하. 와. 야, 진짜 이건 혜자다. 요새 누가 6,000원짜리가 있습니까? 보통 9,000원 만원 아닙니까? 야, 진짜 너무 맛있어요. 너무 맛있습니다. 와. 다음에 또 올게요. 안녕.